바랍니다. 내일 성탄 예배, 내일 새벽 예배는 없고 열한 시 성탄 예배가 드려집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우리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 의 주를 기뻐하심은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이 마음의 생각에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부렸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사실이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 이십, 그 앞에 보면은 이십육 절부터 이제 삼십팔 절까지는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천사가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너희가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천사가 이야기를 하죠. 예고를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거죠. 어, 마리아가 이 소식을 듣고, 어, 깜짝 놀라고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그렇죠? 이 엘리사벳은 이제, 어, 사촌 관계죠. 사촌 관계였기에, 어, 엘리사벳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찾아갈 수 있죠. 그렇죠? 마리아가, 어, 마리아의 부모를 찾아갈 수 있고 또 남편 될 사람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에게도 갈 수 있겠죠. 근데 마리아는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엘리사벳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왜 엘리사벳을 찾아갔을까? 예, 이유는 뭐 엘리사벳도 아이를 잉태하고, 그렇죠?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었는데, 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어, 세례 요한을 잉태했잖아요, 그죠?
예, 어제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엘리사벳을 찾아갔다. 동병상련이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볼 때 사촌이긴 하지만 예, 엘리사벳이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냥 애기 가졌다고 찾아간 건 아닌 것 같고, 예, 가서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고난이 오면 누굴 찾아갑니까? 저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뭐 이 본문 말씀이 우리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들인데 오늘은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한 해 동안 이렇게 지나오면서 어, 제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 지금도 그렇고. 어, 그럼 좋은 사람은 누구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기도할 가치를, 기도를, 어, 어, 이야기할 수 있고 같이 기도합시다. 어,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이제 우리 청년 중에 예나가 이제 크론병이라고 이제 의심이 들어서 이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막 그래서 같이 기도하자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뜨겁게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예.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뭐 이렇게 성, 성도님들이나 또 목회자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제도 심방을 한번 갔는데, 심방을 갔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 와이프 뭐 어쩌고저쩌고 이야기 여러 가지 이제 가정사도 이야기하고 예수님 만난 이야기도 막 하고 그러는데 결국에는 그런 얘기로 결론을 내렸어요. 뭐냐면 어, 남편과 아내가 예수 믿는 게 감사하다. 할렐루야. 네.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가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지 사실 어, 남편이 예수 믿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그죠? 아내가 예수 믿는 게 감사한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부부가 되고 뭐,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어, 남편에게 아내에게 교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예, 복음의 이야기를 할 수 있고 할렐루야. 내가 어, 기도 제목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일이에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거. 예. 저는 어제 또 지난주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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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집사님이 아들이 이제 목회자, 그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목회자 아들이 목회자가 돼, 돼서 지금 훈련을 잘 받고 있고 사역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오랜만에 아들 집에 가는데 그 마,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겠죠, 그죠? 왜냐? 아들이 뭐 목사가 되면 뭐 그게 무슨 뭐 큰 벼슬, 벼슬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영적으로 보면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가문에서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막 그냥 계신데 엄청난 일입니다. 이 가문이 바뀌는 일이에요. 집에서 장로 한 명이 나오고, 예, 여러분 목사 한 명이 나왔다는 거는 집안의 가문의 예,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예, 영적으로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걸 얼마나 기쁘겠어요. 아들이 목사가 되었으니 영적인 것이 얼마나 통하겠어요. 그동안은 예, 예, 말할 수 없는 것들을 이제 마치 말할 수 있고, 예? 목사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죠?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니까 내 아내가 예수를 믿기, 믿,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저도 그러잖아요. 항상 내가 담배 안 먹고 술 안 먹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예? 우리 사모한테 맨날 그래요. 예. 그래, 그리고 요즘은, 요즘은 그렇게 대답하더라고. 아이고, 당신도 내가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는 거 감사하라고. 요즘 여자들이 술, 담배를 많이 한다고 그러면서. <laughs> 그렇죠? 같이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네. 다른 것 때문에 성탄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죠? 네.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게 큰 기쁨이에요. 여기 보니까 엘, 마리아가 엘리사벳이 산 유대까지 달려갔네요. 그렇죠? 근데 제가 지도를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우리가 새벽이라 지도를 볼 수 없지만 이 나사렛에서 유대까지 거리가 몇 킬로나 따져보니까 백 킬로미터더라고요. 백 킬로미터. 놀랄 일입니다. 엄청난 뭐, 거리예요. 사촌이 되게 멀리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중앙으로 가면은 사마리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마리아를 질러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를 돌아서 갔다라는 거예요. 돌아서 갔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걸어서 갔다면 뭐 기쁜 마음으로 혹은 두려운 마음으로 막 뛰어갔겠죠. 그러니까 한 삼 박 사 일 동안 갔다라는 거예요. 마리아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처녀의 몸으로 아기를 갖는다고 어, 천사가 나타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처녀가 이 당시에는 처녀가 아기를 가지면 무슨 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돌 맞을 일이에요, 돌 맞을 일. 그죠? 돌 맞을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신앙이 있었지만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요. 아, 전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이게 좀처럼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어땠을까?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우리 사모가 처음 아이를 가졌을 때, 예, 저도 그 십 개월 동안 고, 고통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입, 그 입덧하고 막 이러면서, 아니, 입덧하는데 옆에서 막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고통을 같이 나눈 건데 이 고통은 뭐 내가 얘기하면 항상 혼나죠. 그죠? 예. 뭘 알긴 뭘 알겠어, 고통을. 그렇죠? 당신이 뭘 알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여자의 고통이 너무 심하다 그래서 그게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근데 어, 이 처녀가 아이를 잉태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진짜 두려웠을 것 같아요. 뭐 남자를 전혀 모르는 여자인데 갑자기 내 뱃속에 아이가 들어왔다며 이게 얼마나 큰 일일까. 예. 신비한 일이긴 하지만 너무 두렵고 떨리는 이야기, 일이었다는 것이죠.
아마 마리아는 걱정과 근심으로 예, 가득해서 그 먼 거리를 달려갔을 것이라는 것이죠. 근심과 걱정. 예. 그런데 엘리사벳은 근심과 걱정으로 자신을 찾아온 마리아를 그냥 돌려, 돌려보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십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같이 시작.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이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그렇죠? 마리아가 어, 엘리사벳에게 나 임신했다 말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여기 보니까 말하지 않았는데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보더니 여자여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내 주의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그죠? 예. 이 어찌된 일인가? 그죠? 예. 내 주의 어머니가 나온대요. 엘리사벳이 얼마나 영적으로 지금 민감한 사람인지 알게 되겠죠? 그죠? 예. 사십사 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그렇죠? 아이가, 예, 아이가 제일 먼저, 어, 이 마리아를 알아봤네요. 그렇죠? 막 기쁨으로 뛰어놀았다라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사십육 절에 보니까 마리아 찬가. 그렇죠? 잘 보세요. 마리아 찬가. 예. 여러분 잘 보세요. 마리아가 엘리사벳 막 찾아올 때는 근심과 걱정으로 막 찾아왔는데 엘리사벳을 만나고는 기쁨으로 가득해서, 예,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어, 태중의 아이도 막 뛰어놀고, 그렇죠? 그리고 마리아도 막 찬양하고 막 그랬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은혜, 은혜, 은혜인 것 같아요. 삼 박 사 일 동안 걱정과 근심으로 막 찾아왔는데 엘리사벳을 만나고 나니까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이 막 넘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어, 우리가, 어, 교회 오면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새벽에 잠을 설치고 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먼 거리를 왔잖아요. 그죠? 먼 거리를 왔어요. 화서역에서 여기서 걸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얼마나 먼 거리입니까? 그죠? 지금도 오고 계셔야 돼. 그죠? 예. 그래도 감사하게 자동차가 있어서, 그죠? 먼 거리를 왔단 말이에요. 먼 거리를 왔는데 기도 제목과 걱정과 근심거리를 가지고 왔는데, 예, 막 기쁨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 감사한 일이에요. 그렇죠? 제가 이 말씀 보면서 하나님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누구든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걱정과 근심으로 오지만 돌아갈 때는 다 기쁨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걱정과 근심으로 교회에 와서 은혜 받고 막 기쁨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마리아가 얼마나 기뻤을까? 궁금했어요. 천사가 말해주긴 했지만 내 뱃속에서 아이가 있다. 예. 근데 예, 이 성령으로 충만한 엘리사벳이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태중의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했다. 이것은 어, 정말 메시아의 어머니가 될 거다.
예, 이 분명한 이야기를 해주니까 마리아가 예, 얼마나 기뻤을까요? 걱정과 근심은 변해서 예, 기쁨으로 바뀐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돌아가야죠. 이렇게. 우리가 교회 왔다가 돌아간다면 이렇게 돌아가야죠. 그래서 오십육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몇 달을 더 있어요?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에 돌아가니라. 그렇죠? 예, 아직 결혼한 상태가 아니니까 예, 석 달 머문다고 해서 뭐라고 안 하겠죠. 그렇죠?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머물고 싶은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금방 안 돌아가고 예, 너무 기뻐서 예, 계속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사십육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육 절부터 같이 마리아 찬가라고 나오는데 같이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주를 기뻐하셨음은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을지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렇죠? 마리아가 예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이죠. 제일 먼저 어, 예수님 탄생을 찬양한 사람이 엘리사벳, 예, 그리고 태중의 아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누구요? 마리아 찬양을, 마리아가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가면은 사가랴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 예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찬양해야 돼요. 성탄절이잖아요, 내일. 그죠? 찬양해야 돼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번 성탄절에 예, 세상에서 우리 어렸을 때는 Jingle Bell Jingle Bell 그죠? 징글징글하게 막 어딜 가든 막 그죠? 징글벨이 막 울렸잖아, 그죠? 저기 가도 Jingle Bell, 여기 가도 Jingle Bell, 그죠? 그래서 징글징글해서 징글벨이래요. <laughs> 예, 예. 그렇게 막 울렸는데 어디 가도 성탄절 노래가 안 나와요. 예, 그죠? 아, 성탄 기분도 안 나오고 성탄 찬양도 안 나오고. 그런데 예, 성탄 노래가 안 나오고 우리가 그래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셨기 때문에 찬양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헤롯 시대, 헤롯 왕이 가장 어두운 시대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 보니까 어떤, 어떤 사람이 찬양할 수 있는가 분명히 나오네요. 같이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기 때문에 엘리사벳이 제일 먼저, 그렇죠? 예. 아기 예수를 탄, 탄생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맞습니까? 다시 말하면 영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이 예, 지금 찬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엘리사벳, 여기 다 있는 분들이 다 엘리사벳이잖아요, 사실요. 그렇죠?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잖아요. 이 새벽에 나와서 예, 기도하는 분들이 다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죠. 이 어두운 시대에 누가 어, 예수를 찬양할 수 있는가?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 예수를 찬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은 너무 어둡거든요. 여러분, 가서 세상에 물어보세요. 심방을 가도 장사가 안 됩니다. 예. 잘 되는 곳이 없어요. 예. 잘 되는 곳이 있습니까?
예, 그렇죠? 잘 되는 곳이 없습니다. 세상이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뭐 성탄절이고 뭐고 뭐, 뭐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 세상이 힘들다고 그래요. 뭐 찬양할 이유가 없대. 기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이죠. 맞죠? 할렐루야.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똑같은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영적인 감각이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엘리사벳이 영적인 감각이 없다면 아이가 막 태 속에서 막 뛰어논다 그러면 뭐라고 그래요? 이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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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으라고. 지금 내가 예, 사촌을 만나고 있는데 어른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놈아, 이놈아, 왜, 왜, 왜 그러냐고. 아기, 아기가 막, 아기 예수가 막 발길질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영적 감각이 없으면, 그렇죠? 아이가 막 기뻐하는 게 아니라, 예, 이게 지금, 예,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그렇죠? 근데 아이가 그런 거 보고 막 예수님의 탄생을 막 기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상황에서 영적인 감, 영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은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 그렇죠? 여호와 우리 주여, 온 땅이 예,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늘을 보면서 예, 그렇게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다 똑같이 하늘을 보지만 다윗처럼 찬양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영적으로 예, 깨어있는 사람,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죠. 맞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영적 감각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간다 그러니까 다 반대해요. 야, 어떻게 이렇게 다 반대하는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다 반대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다 반대해요. 엄마, 누나, 예. 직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해요. 심지어 집사람 분이 제가 알고 있는 그, 그, 그래도 좀 총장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예, 가까이서 그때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 정 선생님, 예, 꼭 신학교를 가야 되겠네. 나도 예수를 믿지만, 이 사람이 집사였거든요. 믿지만, 되게 좋은 사람이었어요. 믿지만 꼭 신학교를 가야 되겠냐고 그러는 거예요. 집사였거든요. 예, 정 선생님 꼭 가야 되겠죠. 같이 밥 먹으면은 예, 꼭 저한테 기도시키고 그런 분이세요. 근데 꼭 신학교를 가야 되겠냐고. 아, 갈등이 오더라고요. 다 반대하니까. 그래서 목사님한테 가서 얘기했더니 목사님이 철진아, 잘 결정했다. 잘했다. 넌 잘할 거야. 목사님이 딱 응원해 주더라고요. 딱 한 분이. 예. 그래서 제가 신학교 들어가서 감사 편지를 썼어요. 목사님, 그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믿음의 성지에 왔습니다. 예. 좋은 목사가 되겠습니다.
편지를 썼어요. 그랬더니 답장이 왔더라고요. 이메일로. 저도 이메일을 썼으니까. 그래, 기도 많이 하고 좋은 목회자가 되어서 나중에 꼭 목사가 되어서 만나자. 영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이 영적인 것을 본다니까요. 할렐루야. 우리가 왜 찬양할 수 있냐? 예, 영적인 것을 보기 때문에요. 예. 여러분, 예수 탄생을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어둡고 힘들고 다 그렇지만 우리가 뭔가 잘 돼서 성탄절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탄생을 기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열렸기 때문에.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오십삼 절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누가 찬양하냐? 예수님을 누가 찬양하나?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사람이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이 하신 것을 인정하는 자만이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 다녀도 성탄절에 기뻐하지 않는다니까요. 교회 다녀도 성탄절이지만 여러분 성탄에 그냥 기쁘다고 줘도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형식적으로 할 때가 많다. 근데 진짜 누가 예수님을 찬양하냐? 마음에 겸손한 자가, 주님이 하신 것을 인정하는 자만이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이를 가졌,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졌고 마리아도 아이를 가졌어요. 그런데 그쵸? 누가 예수를 찬양할 수 있습니까? 이거 주님이 하셨구나. 할렐루야. 주님이 하셨구나. 그 일을 믿는 자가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뒤로 넘어가서 우리 육십칠 장 육십칠 절 육십팔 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이게 사가랴, 사가랴거든요. 제사장 사가랴예요. 예, 같이 읽겠습니다. 육십칠, 육십팔 절 시작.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그렇죠? 누가 찬양해요? 예. 엘리사벳이 예수님을 찬양했고 마리아도 찬양했고 그 다음에 사가랴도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죠? 찬송하리로다. 육십팔 절에 찬송을 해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그렇죠? 처음에 사가랴는 믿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천사가 나타나서 네 아내가 아이를 갖는다고 하니까 사가랴가 뭐래요? 우리 아내가 나이가 많아요. 그랬잖아요. 그죠? 끝났다라는 거예요. 애기 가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사모한테 애 하나만 더 낳아주세요. 그랬더니 정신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막 그러더라고요. 애기들이 너무 이뻐갖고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너무 이뻐갖고 애들 보면서 다 이뻐 다 이뻐. 주일날 애들 안, 안 귀엽, 귀엽잖아. 그죠? 애들이 얼마나 이쁩니까? 예. 이렇게 이렇게 이쁜 거예요. 근데 이제 막내가 이제 많이 커갖고 예. 조금 이쁘게 사라지긴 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 더 낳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인가 하나만 더 낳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팍 째려보면서 저를 죽이세요. 막 그러면서 막 주력처럼 막 달려들더라고요. 음. 보세요.
애를 못 낳을 여잔데 애를 낳은 거예요. 낳는, 낳는다 하니까 사가랴가 믿겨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구 개월 동안 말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말문이 터지고 나서 진짜 애를 낳고 나니까 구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사가랴가 뭐예요? 찬송하잖아요. 그죠? 찬송하는 거예요, 지금. 육십팔 절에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렇죠? 이제 말하게 된 거예요. 뭘, 왜, 어떻게 말하게 됐어요? 본 거예요. 아이가 태어나는 걸, 임신한 걸 보고, 예, 엘리사벳이 임신한 걸 보고, 예, 태어, 아이가 태어난 걸 보고 지금 찬양하는 것입니다. 뭐예요? 주님이 하신 일을 보니까 찬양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여러분 다 주님을 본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영적 감각 뛰어나고 주님이 하신 일들을 본 거예요. 우리는 누구예요? 지금까지 여러분들 간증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제 심방 갔다가 간증거리 말문이 말을 잘 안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계속 또 주시더라고요. 계속. 아, 놀랬어요, 저 진짜. 혹시 여러분 김영노 권사님이라고 아세요? 예, 이분이 말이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교회 오면 거의 말을 안 하세요. 재정 담당하시고. 그런데 갔는데 깜짝 놀라서 간증을 한 시간을 하시더라고요, 한 시간. 밥, 밥 먹는데도 계속 하셔, 간증을. 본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지, 본인의 삶이 어땠는지. 그래서 그러시더라고요. 예, 자기가 눈이 지금, 눈이 이 안구 건조증이 있대요. 그래갖고 눈이 자꾸 덮인대요. 눈이 무겁대요. 그래서 자기는 설교를 다, 목사님 설교를 다 듣고 있대요. 눈을 감고 있지만 다 듣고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김영로 권사님이 주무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다 듣고 있대요. 근데 자꾸 그걸 어, 오인해서 어, 와이프가 와서 친다는 거예요. 알고 있다고. 나 권사님 안 주무시는 건데 다 알고 있다고. 그러면서 간증을 하는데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내가 예수 만난 사람이라고. 진짜예요. 그리고 사업을 지금 그분이 그 양복점을 운영하시는데 저는 복음 때문에 이거 하고, 그래서 복음 양복점이에요, 이름이. 복음 양복점. 그분이 돈 벌려고 뭐, 뭐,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거 하시더라고요. 저 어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자기는 예, 정말 예, 복음을 위해서 살고 싶고 예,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주님을 하신 일들을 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제 은혜 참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 찬양이 아이도 찬양하고 엘리사벳도 찬양하고 마리아도 찬양하고 사가랴도 찬양하고 다 찬양, 찬양이 전파되는 거예요.
어, 저는 이 성탄절이 참 어둡거든요. 어, 지금 나라도 어둡고 여러 가지 어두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 때문에 예, 정말 어, 어려운 것도 전염이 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이 이번 성탄절에 또 찬양하면서 예, 다 찬양이 전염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찬양 많이 하고, 그죠? 그러니까 엘리사벳도 찬양하고 마리아도 찬양하고 사가랴도 찬양했던 것처럼 영적인 사람들이 막 찬양할 때 이 어두운 세세, 세상에 빛이 되어서 예, 찬양이 전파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성탄절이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지 못할 놀라운 일들을 믿게 되게 하여 주시고, 예, 그것 모든 것들을 또 경험하게 하여 주심으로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탄절 예수님의 오심을 중심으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뭔가 도움이 되고 이득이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영적으로 깨달아져서, 예, 주님이 하신 일들이 깨달아져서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의 찬양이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놀라운 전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 주여 한번 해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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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